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집 앞에 배스킨라빈스가 새로 생겼길래 한번 먹어보려고요. 아이스크림이라서 너무 차가워서 잘 녹을 것 같아요. 배스킨라빈스 큐브만 먹어갖고 큐브 아이스크림만 먹어갖고 이렇게 토핑을 모으는 거래요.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잠깐만요. 그냥 먹을 순 없죠? 저에겐 비밀이 하나 있어요. 엄마 아직도 굽고 있어요? 헐, 엄마 진짜 고생하시네요. 괜찮아요. 으, 차갑네요. 아니에요, 괜찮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쫀득쫀득해요. 그럼 다시 이게 슬라임 같은데 약간 먹는 거래요. 그럼 제 손톱 자국을 낸 곳만 먹어보겠습니다. 어? 진짜 작아졌어요. 그럼 이제 곧 자라난다 했는데 헐! 진짜 자라났네요. 와, 너무 신기하다. 너무 맛있네요. 그럼 핑크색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무조건 여기부터 먹는 게 국룰! 칼이 없어서 대충 아무 칼이나 자를게요. 이게 또 자라난다고 했는데 어? 진짜 자라났어요. 이건 약간 아까 전부터, 아까 전까지는 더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. 이번에도 그럼 뭘 만들려고요. 끝.